오 시리즈 엠 오오공아이 xDrive 모델입니다. 아마 엠 파이브를 제외한다라고 하면 오 시리즈 중에서 최고봉에 도달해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외관에서의 차이점은 일반형 모델과 드라마틱하게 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그릴의 마무리라든가 요소 요소의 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보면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매니아층들에게서는 아주 많은 갈채를 받고 인정받는 차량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개인적으로 제 드림카 목록에 있는 차량이기도 해서 조금 좀 설레이는 리뷰가 되는 것 같습니다. Kidney 그릴을 과감하면서도 수직은 아닙니다만 수평에서 가장 진보되어 있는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헤드램프는 비엠더블유의 엘이디 레이저입니다. 야간에 살펴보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팔 기통 트윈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배기량은 사천삼백구십오 씨씨고요. 최고 출력은 오백삼십 마력에 토크는 칠십육 점 오입니다. 최고속도는 안전 최고속도 기준으로 이백오십 킬로미터고요. 제로백은 약 삼 점 팔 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크 컨버터 팔 단 미션하고 매칭을 이루고 있죠. 측면에서의 안정감도 좋은 편입니다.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포인트 포인트마다 약간의 디자인을 달리한 것 뿐인데 전반적인 느낌은 훨씬 더 날카롭고 강인해 보이면서도 좀 차분한 느낌이 있죠. 측면부 바디라인은 전통적으로 비엠더블유가 강세를 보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앞뒤 overhang, 특히 앞쪽 overhang이 대단히 짧고요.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 비율은 아주 나 잘 빠진 어, 육상 선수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측면에서의 캐릭터 라인도 굵직하게 중앙을 가로지르고 있고요. 하단부의 마무리 같은 것들도 바디 컬러랑 같이 가져가면서 로커 패널도 조금은 근육질의 바디라인들을 보여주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는 이십 인치 사양이고요. M 스포츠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캘리퍼가 뒤쪽에 위치하면서 굉장히 크고 디스크도 큼직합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앞쪽은 이사오, 삼오, 이공이고요. 뒤쪽은 이칠오, 삼공, 이공입니다. 주유구는 푸시 타입이고요. 가솔린 모델이라서 요소수 주입구는 별도로 없습니다. 원터치로 조작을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사용하기 편리하게 비엠더블유가 신경을 쓴 것 같네요. 후측면에 와서도 날카롭고 안정적인 느낌들은 잘 이어가고 있고요. 특히 테일 램프는 단순하면서도 안쪽에 그래픽이 굉장히 입체적이라서 저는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후면부의 디자인도 안정감이 높은 편이고, 아, 다시 보더라도 이 테일 램프는 단순하면서도 입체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화면에 잠깐 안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번호판 보조등은 엘이디 타입이고요. 디퓨저는 생각보다는 조금 밋밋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양쪽에 듀얼 더블 타입으로 머플러 팁은 지금 더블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맛을 살려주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이 레터링이 엠 오오공아이 그리고 xDrive 두 개 다 딱 트렁크에 자리 잡고 있어서 아, 가슴이 좀 뛰는 것 같습니다. 이 차 대단하죠 정말.
트렁크 상단에는 립 스포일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엠 오오공 아이입니다. 트렁크는 전동이고 살짝 눌러주시면 예, 부드럽게 작동이 됩니다. 안쪽의 공간도 전통적으로 비엠더블유가 후륜 베이스 차량을 만들다 보니까 다소 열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최근에 후륜 구동 차량들 그리고 스포츠 쿠페들도 제법 뒤쪽에 넉넉한 공간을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조수석 뒤쪽, 운전석 뒤쪽에 이렇게 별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도 갖춰주고 있고요. 어, 소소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공간의 활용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커버링 역시 깔끔하고요. 다만 이제 위쪽도 좀 일억이 넘는 차량이니까 신경을 써줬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레버를 잡아당기시면은 이 열 등받이를 접으실 수가 있고요. 요런 데도 엘이디로 예, 잘 마무리 해줬습니다. 안쪽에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여기에 이 손잡이 같은 것들도 충분히 고려를 해줬고요. 삼각대는 눈에 보이는 부분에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트렁크 닫으실 수가 있죠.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키는 비엠더블유의 다른 라인업과 같습니다. 엠 오오공 아이라고 해서 특별한 스마트 키는 별도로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웃사이드 도어 핸들에는 안쪽에 이렇게 손을 딱 넣게 되면 인식할 수 있도록 뒤에 돼 있, 준비가 되어 있어서 뒤쪽뿐만 아니고 앞쪽까지도 인식 형태로 스마트 키의 어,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락 언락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실내 공간은 밝은 베이지 톤의 시트가 산뜻하면서도 조금 고급스럽고 차분한 느낌을 잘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스티어링은 역시 M 스포츠 steering wheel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도어 쪽부터 설명을 드려보면은요, 이런 패턴 같은 것들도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를 해주고 있고요. bmw 사운드 시스템 채택해주고 있습니다. 시트는 두 개까지 메모리가 가능하고 윈도우 컨트롤은 all auto 타입이고 뒤쪽에 sunshade도 어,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맵 포켓은 철저하게 이 페트병을 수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동 트렁크, 예, 당겨서 오픈하실 수가 있고요. 엠오아이라고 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는 엘이디로 일루미네이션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등받이 날개 조임이라든가 안장의 어떤 긴장감 같은 것들도 길이 조절도 물론 가능하고요. 그런 것들은 참 잘 만든 것 같습니다. 페달은 오르간 타입이고 금속하고 고무가 혼합이 되어 있고 레버를 두 번 잡아당기시면 본닛을 별도 조작 없이 오픈하실 수가 있습니다. Tilting and telescopic은 예, 전동으로 포웨이 타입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이쪽에서 잡아당겨 보면은 수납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실용성도 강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로터리 타입 스위치네요. 이 버튼 타입이 최근에 비엠더블유의 강세인데 지금 m 오오공 i xDrive 모델은 예, 로터리 타입입니다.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시동은 버튼 타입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stop and go on off 기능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역시 남자는 V8이라고 했던가요? 팔 기통 엔진의 이 부드러우면서도 이 듬직한 토크감이 느껴지는 엔진 시동만 걸어도 예, 가슴이 뛰는 그런 차가 바로 m 오오공아이 xDrive가 아닌가 싶습니다. 클러스터는 깔끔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했을 때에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좀 빠릿빠릿하게 반응을 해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좋은 것 같고요. 스티어링은 가운데 제가 좋아하는 예, 에어백 부분이 가죽으로 싹 마무리가 돼 있어서 이런 부분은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도톰한 그립감도 스포티한 감성을 훨씬 더 배가시킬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고요. Paddle shift 큼직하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기능들, 우측에는 인포테인먼트 컨트롤에 관련된 기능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브이에는 큼직하게 잘 자리하고 있고 floating 타입이라서 사용하기에 편리하죠. 시야가 좋습니다. 어, 후방 시야도 좋고 around view 지원을 해주는데 광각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사용하기에 편리했던 기억입니다. 에어 벤트 적절한 위치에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요 디자인이 참 그 비엠더블유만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라고 할까요? 이 위쪽으로 수평이 쫙 지나가고 좌우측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형태, 요런 형태는 비엠더블유가 예전부터 굉장히 좀 잘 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언뜻 보면은 대단히 복잡한 기능들이 많은데 세로로 길게 딱 배치를 해주고 있어서 어떤 안정감, 깔끔한 느낌들도 자아내고 있고요. 공조장치 컨트롤은 터치 타입하고 다이얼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하고 통풍 각각 삼 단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죠. 아래쪽으로는 커버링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되고 컵홀더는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지금 제가 충전 중이긴 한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스비더블유 방식 이 스틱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약간 그 과거와 현재가 혼합이 되어 있는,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어, 기어 노브가 아닐까 싶고요. 드라이브 모드랑 어, parking 센서 on off 기능들, 그 뒤쪽으로 전자식 parking 브레이크 auto hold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드라이브는 요거보다 조금 더 진화된 어, 최근에 bmw 차량들에서 보는 그런 형태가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Armrest는 어, 디자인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벤츠처럼 이제 양갈래로 열리더라고요. 딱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 형태고 유에스비 단자는 C타입 준비해 놨습니다. 안쪽에 수납 공간은 썩 넉넉하다라고 볼 수는 없죠. 하지만 팔걸이의 역할, armrest의 역할은 아주 충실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수납 공간은 잡아당기는 방식이고요. 공간이 이렇게 막 넓거나 효율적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깔끔하게 이 카펫 같은 걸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여기 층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수납물들이 바로 뒤쪽으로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뒷좌석 공간입니다. 뒷좌석은 수동이지만 측면에 sunshade가 바로 앞에도 있고요. 뒤쪽에 이 작은 삼각창 호프마이스터 기구로 연결되는 예, 그쪽 창까지도 이렇게 수동으로 예, sunshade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맵 포켓은 역시 그 그냥 수납 기능보다는 페트병을 잘 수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파티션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알루미늄으로 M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바닥 공간은 약간 깊이감이 있기는 한데요. 무릎 공간은 조금 더 넓었으면 싶고요. 휠베이스에 비해서는 글쎄요, 어, 뒤에 legroom 공간이 이렇게 썩 넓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사륜 베이스, 그러니까 후륜 베이스 사륜 차량이다 보니까 가운데 턱은 조금 올라와 있는 편입니다. 시트는 각도 적절하고 포근한 감이 좋고요. 가죽의 질감이 아, 대단히 좋습니다. 그리고 소소한 부분이지만 안전벨트에 이렇게 M의 그 세 가지 컬러를 딱 적용해 놨기 때문에 스티치로 적용을 해놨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포인트로 좋고요. 가운데에도 헤드레스트 준비해 놨습니다. Armrest 접었다 폈다 하실 수가 있고, 이걸 이렇게 누르시면은 컵 홀더가 이렇게 생기고요. 각도 조절이 돼서 딸깍딸깍 하는 요 느낌들이 아주 좋습니다. 컵 홀더의 본연의 기능 아주 충실하게 잘 수행을 하고요. 꽉 잘 잡아줍니다. 승하차 시에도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고요. 앉았을 때, 어, 생각보다 안장 길이가 있다 보니까 무릎 공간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B필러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 준비가 돼 있네요. 이런 부분들은 냉난방의 효율을 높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가운데에는 에어 벤트 준비가 돼 있고, 예, 공조장치 컨트롤, 그 다음에 열선도, 시트 열선도 지원을 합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있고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 단자 두 개 갖춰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을 중심으로 해서 살짝 틀어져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사용하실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브이팔의 이 감성은 아, 꼭 한번 경험을 해 보시라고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배기량은 사 점 사 리터인데요. 최고 출력이 오백삼십 마력이나 되죠. 토크가 칠십육인가요? 칠십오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 정도면 뭐 거의 디젤, 그 힘 좋은 디젤 차량들의 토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가속 페달의 느낌은 굉장히 가볍고요. 하나의 차에서, 세단에서 굉장히 거친 스포츠카랑 굉장히 소프트한 세단, 아주 고급 세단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차가 바로 이 엠 오오공아이 xDrive가 아닐까 싶습니다. 후륜 베이스 차량이라서 기본적으로 steer는 약간 그 오버 느낌이 전달이 되는데요. xDrive 모델답게 뉴트럴에 가까운 안정감을 전달을 해줍니다. 물론 그 자세 제어 장치 같은 전자 제어 장치를 좀 끄고서는 차량을 좀 거칠게 몰아붙여 보면 다분히 후륜 베이스 차량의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독일차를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벤츠나 비엠더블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 니즈를 아주 정확하게 긁어주는, 가려운 곳을 정확하게 긁어주는 그런 셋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고 속도는 안전속도 기준으로 이백오십이고요. 제로백이 삼 초대 후반으로 알려져 있는데, 네, 뭐 일반인이 컨트롤하기에 결코 만만한 스펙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드림 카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일억, 일억이 넘으면서 한 대의 차로 스포츠카와 세단을 완벽하게 구현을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차가 아닐까 싶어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팔 단 자동 미션은 전 영역에서 고르게 엔진의 어떤 출력을 비효율 없이 효율적으로 잘 전달을 해줘서 그런 부분들도 인정해주고 또 칭찬해주고 싶고요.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 S 모드로 전환을 했을 때의 그 빠릿빠릿한 느낌, 알피엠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예, 이렇게 직결감이 좋기 때문에 이 차가 누구나 다 아, 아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인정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재미있고요. 시승을 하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차는 좀 거칠게 몰아야 되고 어떤 차는 좀 편하게 몰아야 되고 하는데, 이 차는 두 가지 다를 만족시킬 수 있고 본인의 기분에 따라서 차량의 세팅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예, 좀, 어, 양의 탈을 쓴 늑대? 예, 그런 느낌이 제대로 드는 차량입니다. 굳이 단점을 찾다면 한 두 가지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요. 일단은 일억을 넘어가는 가격대에는 아마 여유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좀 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가격이 아닐까 싶고요. 두 번째는 연비인데, 공인연비가 칠 킬로미터대 후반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도심에서 주행을 해보면 약 오 점 오에서 육 점 팔 정도, 기온이 바깥에가 그렇게 따뜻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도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타이어 공기압은 삼십칠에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연비가 썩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차량 가격하고 연비를 제외한다라고 하면 딱히 단점을 찾기가 어려운, 예, 그런 차량입니다. M 스포츠 패키지가 제대로 들어가 있죠. 휠 타이어라든가 아, 브레이크 시스템, 서스펜션, 그리고 스티어링 휠, 굉장히 스포티한 요소들을 제대로 담고 있기 때문에 차량의 어떤 powertrain에서 느껴지는 그 스포티한 느낌뿐만 아니고 이 시각적으로나 청각을 자극하는 요소들도 어, 잘 갖춰주고 있습니다. 악셀 반응 전 영역에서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고요. 특히 모드 간의 편차, 모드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해주고 있고 individual setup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 모드 간의 편차도 대단히 큰 편에 속하고요. 아, 이 팔 기통은 정말 이 범접, 범접하기가 어려운 영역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브이식스 정도만 해도 직렬 사 기통에 비교를 해보면 대단히 많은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은데요. 팔 기통은 정말 번외가 아닐까 싶네요. 차량의 안정감은 대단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속도감을 잘 못 느낍니다. 그런데 이 클러스터 안쪽을 이제 딱 들여다보게 되면은 아하, 내가 지금 좀 달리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악셀의 힘을 아무리 줘도 불안하거나 이 흔들리거나 그런 느낌은 쉽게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백 킬로미터대 영역을 넘어서서 X 영역대를 넘어서 Y 영역대로 치닫더라도 속도가 쳐 올라가더라도 절대 흐트러지거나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더더군다나 xDrive가 채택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구동계나 이 노면의 접지력, 그립에서의 안정감은 훨씬 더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안전하면서도 신나게 달릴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휴, 너무 달리시는데요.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채택을 하고 있고 광폭 타이어거든요. 이사오, 이칠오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세팅에서 노면에서 타이어 마찰음이 이렇게 조용하다라고 하면 엔브이에이치에 있어서도 저는 인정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아닌가라고 문을 열어서 제가 만져봤는데 유리가 굉장히 두껍기는 해요. 근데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지금 제가 만졌을 때는 아닌 걸로 느껴지는데 유리 자체가 일반 유리보다는 대단히 좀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치밀하게 꽉 이 실링 같은 것들이 물, 맞물려 들어가다 보니까 풍절음 같은 것들, 특히 A필러 쪽에서는 백이십, 백삼십 이상을 달리더라도 그렇게 거슬리는 듯한 소음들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엔브이에이치도 만족스럽고요. 일억이라는, 일억이 넘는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은 글쎄요, 하차감이라고 하는 측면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차가 이제 앉았, 앉아서 탔을 때의 만족감도 중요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저렇게 세워놓고 내가 쳐다봤을 때의 느낌, 또는 내가 차에서 내릴 때에 누군가가 나를 쳐다봐주는, 저는 참고로 그런 거는 부담스러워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어떤 하차감이라고 하는 측면도 고려를 해보면은 오 시리즈랑 그 일반인 분들이 봤을 때 딱히 이렇게 눈에 띄게 달라지는 모습들이 없어요. 물론 휠 타이어나 body kit이나 이런 거 소소하게 들여다보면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합니다만은 일반인 눈높이에서 보면은 그렇게 차이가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그 하차감 같은 것들을 중요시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단점이 하나 추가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Floating 타입의 에이브이엔은 큼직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이 손이 뻗기도 좋고요. 물론 이제 아이드라이브에서 편리하게 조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네, 인터페이스가 예전보다는 분명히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국내 소비자분들한테 친숙한 인터페이스를 갖춰주셨으면은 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티팩이나 길찾기 같은 것들은 잘 하는데 저는 인터페이스는 어, 국내 정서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전반적인 운전의 시야도 이렇게 탁 트여 있고 시트 포지션이 좀 낮게 셋업이 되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의 여유가 좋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보면은 A필러가 그렇게 얇은 편이 아닌데 마무리를 이렇게 온보, 올곧하게 이렇게 봉긋하게 솟아있게 잘 해주기 때문에 운전 시야에 이렇게 거슬리지는 않고요. 에이브이엔이 조금 크고 약간 floating 타입이라서 좀 높게 올라와 있다라는 느낌이 들지만 크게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Ambient light도 지금 예, 이 다리 중간으로 다리 하단으로 제가 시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배경이잖아요. 그래서 보이실 것 같기는 한데 붉은색으로 은은하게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벤츠, 아우디, bmw 중에서 저는 벤츠는 ambient light가 너무 좀 화려하지 않나 싶고요. 아우디는 좀 사이버틱한 느낌? 좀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어떨 때는 좋은데 데일리로 타고 다니면 조금 과하다는 생각이 간혹 들긴 합니다. 근데 이 bmw 요, 요 시기에 나온 차량들의 이 ambient light가 개인적으로는 저는 예, 저한테 제 정서에는 제일 맞는 것 같더라고요.
시속 백 킬로미터는 팔 단으로 고정을 했을 때 약 천사백에서 천사백오십 알피엠 정도에서 구현이 됩니다. 천오백 알피엠이 안 되는 낮은 알피엠에서 기준 속도가 구현이 되다 보니까 연비보다는, 이 차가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두 자릿수 연비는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연비가 좋은 편은 아니고, 이 효율이라고 하는 측면, 소음하고 진동하고 연관이 되는 그런 효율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경쟁력이 있지 않느냐 싶은 생각이 듭니다. 힘 좋고 빨리 달린다고 무조건 무식하게 막 이렇게 달리는 그런 차는 절대로 아니고요. 본인이 원하는 세팅에 맞춰서 나긋나긋하면서도 뛸 때 뛰고 쓸 때 쓰고, 좀 거칠게 몰아붙일 때는 거칠게 또 잘 버텨주고, 부드럽게 달릴 때는 얼마든지 부드럽게 승차감을 제공을 해주는 정말 다양한 그 니즈를 만족시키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어, 단점도 딱히 찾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려보고, 또 정말 제 버킷리스트에 있는, 어, 드림카 중에 한 대라는 거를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이 차. 사운드 시스템은 BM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예, 고음, 정음, 저음, 주, 중음의 그 밸런스라고 하는 측면에서 정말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안 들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특히 고음에서 이 찰랑찰랑하는 느낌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음색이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일반 오디오랑 비교를 해보면 어, 저 같은 막귀가 들었을 때는 감히 비교가 어려울 정도의 아주 뛰어난 음질을 보여주고 있네요. 참 듣기 좋습니다. 스포츠 모드 자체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요. 스탠다드, 플러스, Individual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플러스로 놓게 되면은 이 미션의 반응이 그 소위 속된 말로 이 뒤에서 후려 패는 것 같은 미션이라는 얘기들을 간혹 하는데요. 정말 뒤에서 누가 빨리 뛰라고 막 후려 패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전달을 해주는데, 어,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 정말 어떨 때는 누가 뒤에서 후려 패는 듯한 느낌을 한번 느낄 정도로 신나게 달려보고 싶을 때가 간혹 있잖아요. 그럴 때는 만족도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진짜. 아, 대단하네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스포츠 모드에서는 약간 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 이 차가 이십 인치 차량이 맞구나, 휠타이어가 이십 인치가 맞구나, 이런 느낌을 전달해 주는데, 이 일반 모드 있잖아요. 컴포트 모드나 에코 프로 모드에서는 정말 나긋나긋합니다. 어, 정말 이십 인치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굉장히 이 섀시가 단단하면서 서스펜션이 아주 정밀하게 움직이는, 예, 그런 차량들의 승차감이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쫀득하면서도 잡아줄 때 잡아주고요. 잔진동 같은 것들은 잘 걸러주면서도 롤하고 피칭 같은 것들이 멀미 나는 예, 그런 느낌이 안 날 정도로 아주 안정감 있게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winding에서 거칠게 달리는 것도 재미가 있지만 어, 이렇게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한 백팔십에서 백 정도 cruising으로 멀리 장거리 여행을 해보시면 피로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시트 세팅 자체가 굉장히 미세 조정이 가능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장거리 운전의 피로도를 낮추는데, 어, 분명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엔진의 회전 질감이나 엔진 음도 대단히 마음에 들고요. 음색이. V8은 정말 다시 말씀드리지만 꼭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완전히 다른 세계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배기음도 아, 우렁찹니다. 우렁차. 에코 모드나 일반 그 컴포트 모드에서는 절제를 잘 해주면서 스포츠 모드로 딱 바꾸는 순간 어우, 정말 시원시원하고 이 중저음으로 깔리면서도 카랑카랑한 예, 그런 배기음을 선사해 주는데 참 매력적이네요. Adaptive cruise control의 세팅 자체도 가감속도 부드러운 편이고요. 근데 중간에 이렇게 딱 끼어드는 차량들이 있을 때에는 감속이 약간 제가 생각하는 타이밍하고 조금 안 맞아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예, 저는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반자율주행, 이 조향보조 같은 경우도 비교적 차선 가운데로 잘 유지를 해주고 지금 예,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핸들을 빨리 잡아달라고 워닝을 줍니다. 이런 부분들은 기술적으로 뭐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는 충분히 지금 개발이 돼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법 제도적인 측면에서 하루빨리 한 삼 분에서 오 분, 십 분? 그리고 최근에는 sensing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주변의 상황을 내가 지금 차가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아니면 곡선인지 직선인지 차량 속도 어떤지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서 반자율주행의 자유도를 조금만 더 예, 늘려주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Ambient light는 여기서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감싸 안는 듯한 느낌으로 은은하게 들어오니까 야간 운전의 이 분위기가 참 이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설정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 BMW 오 시리즈의 최고봉 엠 오오공아이 xDrive의 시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